와, 연서 엄청 열공하는 애기 같아.
나 애기거든? 나 애기 아니거든?
응? 애기 아니야?
응.
색칠펜 뭐 다른 게 있지 않을까? 근데 이런 사인펜으로는 안 될 것 같아.
응,
아니, 수채화 물감 같은 거로 아예.
안 돼.
아, 근데 그럼 일이 너무 커지지? 연서, 연서 유치원에서 물감놀이 하고 그래?
아니?
그럼 뭘로 그림 그려?
음, 색연필.
색연필? 근데 색연필은 또 잘 안 나오잖아. 잘 묻는 색연필이 있나? 우와, 연서 무슨 공부 브이로그 같아.
아, 귀여워.
음, 연서 나중에 서울대 갈 거야?
아니!
그럼 지방 지방대 갈 거야?
숭실대?
아니.
연서 숭실대 갈 거야?
안 돼! <laughs> 안 돼.
연서 연세대 갈까?
그러게.
연서 고려대 갈까? 그럼 연세대? 연세대 간다.
오, 연세대. 연서,
오, 삼촌 후배네?
연서 그래도 연세대보다 서울대가 좋아.
연세대 갈 거야.
왜?
연서대라는데?
아, 연서. <laughs> 아, 연서, 연세, 연서, 연세대 갈 거야?
응.
서울대가 더 좋아.
에이, 연세대 가, 연세대.
응? 연서 서울대가 더 좋은데도 그래도 연세대 가고 싶어?
응.
음, 왜? 코딱지만 파지 말고.
어.
어, 저기 아빠한테 닦아. 응. 응. 왜 연세대가 좋아?
연세대가 많이 기다리고 좋으니까.
그래?
응.
서울대는?
많이 안 기다리니까 안 좋아.
서울대는 많이 안 기다려?
응.
왜? 응,
아빠도 얼른 색칠해.
응, 알았어. 알았어. 그럼 연세, 연세대 저기 원주 말고 신촌으로 가야 돼.
응.